사상 유례가 없는 원전 인접지역 갑상선암 피해 소송의 후폭풍이 거셉니다.
갑상선암 환자에 대해 원전의 일부 책임을 인정한 판결이 나오면서 집단소송 참여가 잇따르고 있고 기장에서는 군민들을 상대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김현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장군 곳곳에 현수막이 나부낍니다. 원전 주변 갑상선암 피해자 공동소송에 대한 원고를 모집한다는 내용입니다. 지난달 17일 갑상선암에 걸린 주민이 한국수력원자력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원전이 위자료 1,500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된 이후 벌어진 일입니다. 소송을 시작한 균도와 세상 걷기의 이진섭 씨와 반핵단체에서 마련한 집단소송 설명회에는 기장 지역 주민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갑상선암을 발병했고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은 고리원전에서 얘기하는 그 많은 방사능에 노출된 하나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는 서울대 보건환경연구소 박사와 변호사 등이 참석해
그러면요.
이 결과를 많이 기다리고 했지만 사실 그렇게 크게 기대를.
그간 소송의 과정과 원전 반경 주민들의 암 발생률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번 판단을 하고
지역사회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알 권리 차원에서 이 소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도 알 권리 차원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안전하다고 하면 그 안전한 원자력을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이 맞다고.
반핵단체에서는 전국 원전 인접지역 내 거주자 중 갑상선암 발병자를 대상으로 원고 모집을 진행한 결과 5일 기준 전국에서 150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고리원전 인근 거주자가 100명으로 가장 많았고 경북 월성과 울진, 전남 영광에서도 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주민들의 집단 소송의 규모는 커지고 있지만 한수원은 일관된 태도를 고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판결문이 송달되고 나서 한수원은 바로 항소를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원전 주변의 방사선 피해를 인정하지 않았던 그런 좀 무책임한 태도를 일관하고 있고.
반핵단체에서는 금일 기장군에서의 설명회를 시작으로 그 범위를 전국으로 확대해 원전 인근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워크숍과 설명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한수원은 법원 판결에 불복해 항소한 가운데 반핵단체에서는 원전 주변 지역 갑상선암 피해자 공동소송 원고 모집을 오는 30일까지 실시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현정입니다.